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김밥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밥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요즘은 김밥도 종류가 많아져서 참치김밥이나 소고기 김밥은 물론이고요. 돈가스 김밥이나 소세지 김밥, 심지어 삼겹살 김밥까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김밥들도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외국에서도요, 김밥의 인기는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데몬 헌터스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도 김밥이 노출되면서 외국에서 김밥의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외국으로 수출되는 김밥에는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양한 김밥을 맛보기 위해서는요, 우리나라에 와야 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죠. 김밥은요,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 있고 생각보다 든든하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최근 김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김은 단백질 함량도 높고 다양한 미네랄이 함유되어져 있고 맛도 뛰어난 데다가 김이 생산되는 나라가 많지 않아서요, 희소성까지 가지고 있어서 수출에 또 다른 효자가 생긴 셈이죠. 그런데 최근에 인터넷에 이런 기사가 났는데요. 김밥에 단무지를 넣으면 절대로 안 되는 이유라는 제목인데요. 오늘도 이 기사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밥 속의 단무지는요, 김밥의 맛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속재료인데요. 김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김밥에는 단무지만 들어있어도 맛있는 김밥이 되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만큼 단무지가 중요한데요. 조미가 된 단무지는 아삭한 식감뿐만 아니라 새콤달콤한 맛이 전체 밸런스를 잡아주기 때문에요, 빠지지 않는 존재지만 단무지의 원재료와 조리 과정을 들여다보면은요, 단무지에는 인공색소를 비롯해서 감미료라든지 산미료, 방부제 등을 넣어서 만든 가공식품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구체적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시판 중인 단무지에는요, 아질산 나트륨을 비롯해서 인공색소, 식초, 다량의 소금이 포함되어져 있어서 반복적인 섭취 시 위장에 강한 산성 자극과 염분 부담을 줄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요. 김밥은요, 공복에 먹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위 점막이 무방비 상태일 때 단무지의 산과 염분이 그대로 작용하면서 위산 과다나 위염 유발은 물론이고요, 장기적으로는 위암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질산 나트륨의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아질산 나트륨은 주로 육류의 색을 보존하면서 방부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식품에 자주 사용되는 첨가물인데요. 이 성분이 우리 위 안에서 단백질의 아민류와 반응을 하게 되면 니트로소 화합물로 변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위암을 일으키는 1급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죠. 특히 김밥 속에는요, 햄과 달걀을 비롯해서 어묵이나 맛살 같은 단백질 식재료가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질산 나트륨과의 반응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산에 활성화된 상태에서 단무지 속 아질산염이 이들과 결합하게 되면은요, 위 점막 세포의 돌연변이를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위암의 발병률을 높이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요, 제가 확인한 결과와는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단무지를 가공할 때는요, 조미액을 비롯해서 다양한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지만요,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간 단무지 제품은 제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시중에 있는 모든 단무지를 확인한 것은 아니지만요, 풀무원을 비롯하여서요, 청정원 것들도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지는 않았습니다. 아질산 나트륨은요, 햄이나 소세지에 함유된 첨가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사의 내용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다음 주장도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단무지는 기본적으로 식초와 다량의 소금으로 절여진 고산도, 고염분 식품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식초는 위산 분비를 자극하고 염분은 위 점막을 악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이 결합된 단무지를 자주 섭취하게 되면요, 위 점막은 점차 손상되어서 만성 위염이라든지 위산 역류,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반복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빠른 식사 시간과 많은 국물을 마시게 되면요, 위장의 회복력은 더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단무지는 절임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염분의 농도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단무지보다도 나트륨 함량이 높은 식품들은 우리 주변에 엄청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마요네즈인데요. 단무지는 마요네즈보다 나트륨 함량이 적습니다. 식빵에도 나트륨이 의외로 많이 함유되어져 있는데요. 단무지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일부 단무지가요, 유독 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나트륨 함량이 더 높기는 합니다만 초밥에 비하면 낮은 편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비교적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진 초밥도요, 나트륨이 단무지보다도 높다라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식초인데요. 식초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식초는요, 소화를 돕고 입맛을 돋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요, 살균 작용이 있어서 음식을 보호하는 역할도 하죠. 위염이나 궤양이 있으신 분이 드시면 위벽을 자극하지만요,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단무지를 먹으면 얼마나 자주 많이 먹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그냥 안심하고 맛있게 드셔도 됩니다. 또 다른 부분은 색소와 연관된 첨가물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은 대부분 사실입니다. 단무지 식품 라벨을 살펴보시면요, 합성 감미료, 합성 보존료 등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주 원료인 무와 소금 외에 사카린 나트륨, 소르빈산 칼륨, 아황산 나트륨, 구연산과 비타민C, 치자황색소 등이 패키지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사카린 나트륨은요, 단맛을 내고요. 구연산과 비타민C는 산패 방지용으로 사용되고요. 소르빈산 칼륨은 식품의 보존성을 높이려고 넣는데요. 알레르기에 민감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황산 나트륨은요, 식품의 산패를 방지하고 부패를 막아서 보존 효과를 높이는 산화 방지제라고 하지만 결국 방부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가공식품에는요, 엄격한 평가 과정을 거쳐서 안전하다라고 입증된 첨가물을 인체에 해가 없는 정도의 양만 첨가하지만요, 단무지에 들어가는 식품 첨가물 수가 많다 보니까 찜찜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단무지를 물에 담궈 두었다가 사용하시면 첨가물도 줄이고 나트륨도 줄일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단무지의 맛있는 맛도 줄어들기 때문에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무지나 쌈무는요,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인데요. 새콤한 맛을 내려면 식초를 사용하게 되는데 대량 생산하는 가공식품에는요, 합성식초를 쓰는 경우가 대부분일 텐데요. 합성식초는 빙초산 또는 초산을 정제수에 희석해서 만들게 되는데요. 빙초산은 과다 섭취 시 신장이라든지 간, 위장에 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식용으로 사용하는 것을 금지했기 때문에요. 감미료라든지 조미료 등으로 맛을 낸 합성식초를 사용합니다. 합성식초는요, 제조 원가가 저렴하고 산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고 제조 기간이 짧아서요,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러나 이러한 식초는요, 신맛은 나지만 다양한 영양 성분이나 향이 없기 때문에요, 과일이나 현미 등 발효해서 만든 발효식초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제품 포장지에 잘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단무지를 고르실 때 잘 살펴보시고 고르시면 되고요. 주 재료인 무도요, 가능하다면 국내산 무를 사용한 제품을 고르시면 좋겠죠.
오늘도 잘못 알려진 단무지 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